지속가능성은 생태계가 미래에도 유지할 수 있는 제반 환경이란 의미로 미래 유지 가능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업과 투자자의 사회적 책임이 중요해지면서 기후변화에 따른 자연재해, 산업 구조의 변화와 같은 다양한 이유로 지속 가능한 기업 경영에 현대사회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러 기업들도 재무적 성과에 초점을 맞춘 투자 기조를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 ESG 경영 전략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ESG 경영이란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약자인데요. 이천사 년 유엔 산하 전문기구인 유엔 글로벌 콤팩트가 처음 사용했습니다. E는 탄소 배출 저감과 에너지 효율, 환경오염 등 기업의 친환경적인 경영에 대한 지표로 기후와 환경에 관련된 요소를 고려해 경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S는 사회공헌으로 사회적 약자를 지원하거나 노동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한 부분과 공정거래, 데이터 보호 및 프라이버시 등 사회 안전망을 고려해 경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G는 지배구조로 윤리 경영으로 법을 준수하며 기업을 투명하게 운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ESG 경영은 이천이십 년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에서 기업의 이에스지를 투자 결정 기준으로 삼겠다고 발표한 것이 시작인데요. 단순히 매출과 영업이익률 등 재무적 지표를 넘어 환경과 사회에 기여하고 투명하게 경영하는지 비재무적 지표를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환경과 사회의 기본 가치를 중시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ESG 경영의 영향력이 입증되자 여러 기업들도 ESG 위원회를 신설하며 ESG 경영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단도 지난 시월 십삼일 ESG 경영 선포식을 개최하고 인권경영 시스템 인증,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인증, 백신 나눔 캠페인, 사랑의 건강 기부계단, 탈플라스틱 고고 챌린지, 노사 합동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농가 일손 돕기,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며 윤리경영과 환경보호, 사회공헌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에 대한 확고함과 진정성 있는 자세로 다양한 ESG 경영 활동을 추진해 나갈 공단의 모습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Eyes blue like the Atlantic, and I'm going down like the Titanic.